아, 이번 마술은요, 여자분들이 흔히 가지고 다니시는 소지품 중에서 하나를 이용하는 마술을 할 텐데요. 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이렇게 내밀어 보세요. 자, 아이고, 손을 좀 넓게 벌리시고 꽉 쥐세요, 양손. 꽉 쥐세요. 손을 꽉 쥐시면서 양손 중에 어느 손을 평소에 더 많이 사용했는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 어느 손을 더 많이 사용하셨어요? 오른손이요? 그럼 오늘은 마술하는 날이니까 오른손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손에 힘을 빼셔도 되고 왼손을 꽉 쥐고 계세요. 꽉 쥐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루즈 다 가지고 다니시죠? 루즈를 이용한 건데 루즈로 손등을 땅땅 찍어 무슨 느낌 있어요? 이상하게 다시 한번 땅땅 무슨 느낌 있어요? 없어요? 다시 한번 땅땅. 그리고 손을 천천히. 아, 이 마술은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루즈라든가 담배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색칠이라는 사인펜 같은 걸로 어, 할 수 있는 마술인데요. 루즈를 미리 어, 마술을 하시기 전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입술에 루즈를 바르고 계시니까 입술에 있는 루즈를 찍으셔도 상관없고 여기 있는 루즈를 미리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가운데 손가락에 미리 루즈를 요만큼만 찍어 두십시오. 그리고 루즈 뚜껑을 닫은 후에 어, 남자친구분이라든가 친구분들한테 어, 이렇게 앉아있다가 손을 내밀라고 말하라. 손을. 그럼 손을 이렇게 내밀어보세요. 그럼 누구나 다 손을 좁게 내밀거나 넓게 내밉니다. 그럼 여기서 이유를 만들어내는, 손을 잡을 이유를 만들어내는 건데, 손을 약간만 넓게 펴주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손바닥에 루즈를 묻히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묻혀서 넓게, 아니, 넓게 잡았을 때는 좁게. 근데 이거 할 때 너무 손바닥을 꽉 누르거나 그러시면 손바닥에 아픔이 느껴지기 때문에 안 돼요. 살짝만 누르셔도 손에 땀이 있기 때문에 잘 묻습니다. 딱 해서 양손을 꽉 쥐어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꽉 쥐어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양손 중에 어느 손을 더 많이 사용하느냐고 질문합니다. 그 질문을 하면서 어, 마술하는 사람은 또 하나의 일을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냐면 손에 묻어, 묻어있는 루즈를 닦아야 됩니다. 손에 미리 루즈가 묻어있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질문을 하면서 테이블 밑에서 휴지로 손을 이렇게 닦는 겁니다. 이렇게 닦으면서 양손 중에 어느 손을 더 많이 사용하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상대편한테 손을 선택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주는 것처럼. 그래서 어느 손을 더 많이 사용합니까? 물어봐서 오른손을 더 많이 사용하면 오늘은 마술을 하는 날이니까 오른손은 쉬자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쪽 손에 루즈가 찍혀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상대편이 왼손을 더 많이 사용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잘 됐습니다. 그럼 왼손으로 마술을 하겠습니다.
이런 말 자체가 바로 마술의 연기인데요. 상대편한테 내가 손을 선택했다는 느낌을 주게끔 하는 이 멘트 하나가 말을, 마술을 더 퍼펙트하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이 손을 선택한 다음에 이 손은 힘을 빼게 하고 손을 꽉 쥐게 합니다. 손이 아플 정도로. 그리고 루즈통을 잡아서 딱딱딱 이렇게 찍고 느낌이 있냐고 한 세 번 정도 물어본 다음에 천천히 손을 피게 하고 루즈가 찍혀 있으면 루즈 뚜껑도 안 열고 루즈를 손 안에 찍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루즈 색깔이 똑같으니까요. 다 하실 수 있겠죠? 네.